안녕하십니까 졸꾸러기 여러분, 신박사입니다. 오늘도 좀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사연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익명 부탁드립니다. 제목으로 이렇게 왔어요. 신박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빵빵빵, 이제 익명을 부탁했으니까 전 대학교 이름을 밝히지 않을게요. 근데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 엄청 초특급 해외 명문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특급 해외 명문대에서 현재 1학년 2학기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1학년 1학기 때부터 수강 신청 실패와 그러면서 가로해놓고 본인이 이제 핑계인 걸 알지만 인간관계 트러블, 새로운 환경 적응 문제로 이제 해외 명문대예요. 학사 경고를 받았습니다. 현재 1학년 2학기에도 굉장히 어렵게 겨우겨우 지냈습니다. 이번 학기도 학사 경고를 받을 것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반적인 대학생활을 하고 있어요. 학과 동아리에 들어가서 임원으로 활동하기도 하고 있고 해외에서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잘하네요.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있습니다. 친한 친구도 있고 인간관계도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의 첫 대학생활 1년을 뒤돌아보면 후회만 남은 것 같습니다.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을 때마다 유튜브와 인터넷이 눈에 들어왔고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해 매일 스마트폰을 보며 항상 3, 4시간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스마트폰 중독이 한번 진짜 빠지면은 생각보다 되게 여러분 인생을 파멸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한창 심할 때는 기숙사 4일간 틀어박혀서 친구들도 안 만나고 밥도 굶었습니다. 진짜 심각했네. 정말 인간의 삶이 아니었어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뭔가 모를 불안함, 후회, 허무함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느낌들을 없애려고 현실에서 회피하기 위해 인터넷과 유튜브로 도망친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진짜 보고 싶어서 뭐 유튜브를 보는 게 아니라 뭔가를 잊으려고 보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렇게 한 학기를 보내고 학사 경고를 받은 뒤 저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판에 오히려 더 회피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연을 읽어드리는 거예요. 제 문제점을 직시하기가 두려웠습니다. 저 스스로도 나는 괜찮아, 아직 1학년이잖아. 적응하면 나아질 거라고 별 볼 일 없는 자기 위로를 시도해봤지만 저도 압니다. 뭔가 단단히 잘못되어 있다는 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제 친구들과 지인들은 저의 문제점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럴 때가 미치는 거예요. 아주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이는데 뭔가 내 삶이 안 돌아갈 때 사람들은 괜찮아, 괜찮아, 너 또 괜찮잖아. 근데 자기는 속이 썩을 대로 썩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말 미치는 거죠. 인간관계도 좋고 학생회 활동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잘 모르는 거예요. 부모님께는 아직 1학기 성적에 대한 진실을 못 말씀드리고 성적표는 포토샵으로 조작해서 <laughs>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해외 명문대를 들어가려면은 본인의 노력만으로는 솔직히 힘들고 가정의 서포트가 있어야 되는데 엄마 아빠의 도움을 많이 받고 해외 명문대를 갔을 텐데 거기서 이제 학사 경고를 받았으니까 뭐 엄청나게 이제 본인도 자괴감이 심하고 부모님도 상실감이 클까봐 일단은 이제 거짓을 한 거죠. 죄책감은 하루하루마다 커져갖고 저는 더더욱 유튜브로 회피했습니다.
선생님의 책을 읽고 이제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인 것 같아요. 빵빵이 올 때, 이제 외국으로 올 때 한국에서 선생님 책을 3권 들고 왔습니다. 졸업선물, 완벽한 공부법, 일취월장. 이번 방학 때 한국 귀국한 뒤로부터 다이어트 시작하고 작은 성취로부터 한 걸음씩 나아가려고 합니다. 1학년 1학기부터는 4.3 만점에 4점을 목표로 학점도 원상복귀시키고 선생님 책을 바탕으로 조금씩 발전해 나가면서 꼭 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실 아직 불안하긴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꿈이라도 이런 포부라도 없으면 정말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기에 조금은 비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해낼 겁니다. 제가 요거 설명드리려고 읽은 거예요. 요게 핵심이에요, 이메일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래도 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해낼 겁니다. 막연한 자신감은 이제 실천 가능한 목표와 과정으로 바꾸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메일이라도 보내지 않으면 정말 무너져 내릴 것 같아요. 박사님께 이런 두서없는 글을 이메일로 드리는 것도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누구한테라도 말하고 싶었습니다. 제 이메일을 읽으실지 모르겠지만 지인과 가족에게도 말해온 두려운 사실을 누군가에게 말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신 박사님, 2학년 1학기를 마치고 4.0 학점 성적표를 첨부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이메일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으려고 합니다. 항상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과 책에서 많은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두서없고 미숙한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여러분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성장형 사고방식이라는 거예요. 이걸 전문적으로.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메일을 보낸 거를 글쓰기를 했죠. 이거를 전문용어로 정서명령학이라고 합니다. 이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이렇게 무언가를 구체적으로 행동을 하면서 자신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핵심 습관 하나 나왔죠? 다이어트도 시작했어요. 이게 작은 성취의 시작이에요. 핵심 3대 습관 중에 하나라니까요, 다이어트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연한 자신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줄이지만 대답을 해줬어요. 이거는요. 노력의 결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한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엄마 아빠가 여러분이 의지하기 가장 좋은 상대지만 이런 거 의지할 수 없어도 조작해서 보냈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얘를 직접적으로 완전 기댈 수는 없어도 간접적이나마 항상 열려있고 어떤 식으로도 여러분이 저한테 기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진성 졸꾸러기라면은 저는 10만 명 정도까지는 떠받칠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 혼자 떠받치는 게 아니라 고 작가님이라는 저는 슈퍼스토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체인지 그라운드라는 슈퍼 아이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10만 명의 졸꾸러기, 가짜 졸꾸러기는 안 되고 10만 명의 졸꾸러기 제가 이렇게 떠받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100만 명은 아직 제 능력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성 졸꾸러기 10만 양병설을 <laughs> 꿈꾸는 사람이고 저는 이 친구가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믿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막연한 자신감이라는 게 아니에요. 완벽한 공부법을 읽으면서 메타인지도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작은 성취를 통해서 바닥을 치고 반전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 친구가 이름도 밝히지 않았어요. 그래서 빵빵군인지 빵빵양인지도 저는 몰라요, 사실요. 아무튼 이런 사연이 왔는데 진짜 이 유튜브를 보면 이걸 보고 꼭 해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진심으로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꼭 아셨으면 좋겠고, 진짜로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는 이렇게 다른 정답이 있는데 보편적인 정답은 독서로 시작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작은 성취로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계시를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어떤 큰 자극이 필요할 수도 있고, 모든 건 여러분 맥락에 따라 다르지만 보편적으로 가장 높은 확률은 좋은 책을 읽으면서 핵심 습관들을 작게 작게 실천해 나가면은 그게 복리로 쌓이다 보면 확 바뀌어요, 순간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가 왜 이 메시지를 이 친구한테 보내냐, 이 친구가 보세요. 이 친구는 성적표를 조작할 만큼 지금 바닥을 쳤어요. 근데 만약에 이 메시지를 보고 이 친구가 저에게 4.0이 아니어도 좋아요. 만약에 뭐 3점을 받아도 좋고 3.2, 왜냐면 학고를 받았으니까 1점 몇 점을 받았겠죠? 성장한 이메일을 저에게 보내면은 그거는 제가 만든 사연인가요? 아니죠. 이 빵빵군 빵빵양이 만든 사연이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고의 이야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이야기도 좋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을 바꾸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빵빵군 빵빵양이 진짜 세계 최고의 명문대에서 지금 공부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진짜 그거를 해내갖고 나중에 밝혀도 좋을 정도로 자기 모든 신상을 밝혀, 아, 성적표 <laughs> 위조했으니까 밝힐 수는 없겠구나. 그러니까 정말 다시 그 성적표만 이렇게 제가 꼭 공개할 수 있을 정도로 힘내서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이런 걸 이제 데칼코마니라 그러거든요. 이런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요번 달에 이제 이 찍는 달이 6월 달인데 6월 달에 제가 우리 정기군, 우리 송정기군을 만나는데 이 송정기군은 제가 2년 전인가 3년 전에 상담을 해줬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석사에서 그 잘못된 이런 상황 때문에, 제가 이제 구체적인 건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말하지 않을게요. 잘못된 상황 때문에 석사를 포기하려고 했어요. 근데 정기야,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정말 상담을 많이 해줄 때, 여러분 진짜 제가 여러분 뜬구름 잡는 소리로 상담을 몇천 명 해준 게 아니라 제가 손잡고 악수하고 일일이 만난 사람이 서점투어에서 1,000명이 넘고 이메일과 메시지 댓글로 주고받은 사람이 3, 4천 명이 넘어요. 그 중에 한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결국에는 그 진짜 모든 걸 다 포기할 순간을 극복해내고 요번 여름에 미국에서 돌아오는데, 그러니까 잠깐 방학이어서 돌아오는데 어느 학교에서 돌아오냐? MIT 박사과정에서 돌아옵니다. 너무 대견하죠. 그러니까 우리 정기도 졸벤저스가 돼야 됩니다. 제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또 졸꾸러기들이 이끌어주는 인재가 돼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사례가 저는 너무 많아요. 저는 여러분이 진짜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낼 수 있다는 거를 저는 확신을 갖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빵빵군 빵빵양도 꼭 성공해서 다른 본인도 성장하고 다른 많은 분도 일깨워줬으면 좋겠습니다. 빵빵군 올 빵빵양 진심으로 화이팅으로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졸꾸! 여러분도 졸꾸! 또 만나요.